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 세상이 싱그러운 초록으로 가득한 6월입니다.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지금 우리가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건 나라가 위기에 처한 순간마다 자기 자신을 온전히 바친 순국선열 덕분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 뜨거운 나라 사랑의 마음을 되새기며 6월 첫 번째 김해시정뉴스 시작합니다. 김해시가 여름철 집중호우로 인한 시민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2025년 우수기 재난 대비 하수도 분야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재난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번 종합대책은 기상이변으로 인한 국지성 집중호우와 침수 위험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하수도 취약시설 점검과 침수 우려지역 집중관리, 수방장비 비축, 비상대책반 운영 등을 시행하게 됩니다. 기상특보에 따라 단계별로 상황 대응이 이루어지며 펌프장 운영과 현장 점검, 긴급 보수 등 전반적인 현장 대응을 체계적으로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김해시는 현재 운영 중인 하수관로와 맨홀, 빗물 오수받이와 수방 장비를 비롯해 총 28개소의 배수 펌프장에 대한 사전 점검과 정비를 마쳤으며 긴급 보수, 준설, 장비 대여 등에 대해서는 민간 지원 업체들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지역별 주요 침수 우려 지역 10개 구역에 대해서는 정밀 점검과 선제적 대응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하수과를 중심으로 호우시 종합상황관리, 행정지원, BTL 관리, 하수처리장 관리, 배수 펌프장 운영, 현장 대응 등을 담당하는 비상대책반 6개 반을 편성해 운영을 위한 사전 교육 등 철저한 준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여름철 침수 예방을 위해서 하수시설 배수장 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도로변에 우수받이 표지판을 설치를 해서 우수기 즉시 이렇게 배제 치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우리 집 주변에 있는 우수받이도 우리 주민들이 유심 있게 보시고 침수가 되면 좀 같이 이렇게 청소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해시는 침수 지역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호우경보 발령 시 즉시 현장 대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응 체계를 더욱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김해 내덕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구역 지정 16년 만에 공식 준공됐습니다. 이번에 사업이 완료된 김해 내덕지구는 내덕동 일원 54만 913제곱미터 구역으로 30만여 제곱미터의 주거 용지와 학교 용지 1개소, 도로 64개 노선, 공원 녹지 11개소, 광장 2개소, 유수지 2개소, 공공청 사용지 1개소가 조성됐습니다. 공동주택은 3개 단지가 계획돼 한라비발디와 중흥 S클래스 1단지는 이미 준공돼 지난해 7월부터 입주가 시작됐으며 중흥 S클래스 2단지는 2022년 사업계획 승인이 완료됐습니다. 이곳 단지 안에 들어설 내덕초등학교는 내년 3월 개교 예정입니다. 김해시는 공동주택 사업이 완료되고 단독주택 건축과 개발이 진행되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인구 유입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 부전 마산간 복선전철 장유역사가 자리하고 있어 교통 여건도 우수해 환지 처분 완료 시 다양한 편의시설이 추가로 들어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해시의 다양한 소식을 간추려 전해드리는 단신뉴스입니다. 김해시가 어린이집 개방성과 부모 참여성을 지향하는 2025년 열린 어린이집 선정 운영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김해시의 열린 어린이집은 개방성, 참여성, 다양성, 지자체 기준 총 4개 분야 13개 항목을 평가해 선정하며 현장 점검과 선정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11월에 선정 결과를 발표합니다. 현재 열린 어린이집으로 운영 중인 곳은 김해 전체 어린이집 312개소 가운데 총 175개소로 56%에 이르고 있으며 올해는 기존 103개소, 재선정 72개소, 신규 28개소로 총 203개소의 열린 어린이집을 선정 운영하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김해로 들어오는 관문인 불암동에 다양한 스마트 안전시설물이 구축돼 시민들이 더 안전한 일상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해시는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인 생활밀착형 도시재생 스마트기술 지원사업에 선정돼 8억 원을 들여 스마트폴, 터널 보행 안전 시스템, 스마트 가로등, 스마트 안심버스 쉼터, 스마트 안심트리 등을 불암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 지역에 설치했습니다.
특히 강변을 따라 걷는 서낙동강 둘레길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한 스마트폴은 위험 상황 발생 시 자동으로 도시통합운영센터에 알림이 전송되며 마을과 버스 정류장 공터 등에 설치된 스마트 안전기기들도 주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탑재해 삶의 질 향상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해시가 전세 사기 피해를 당한 시민을 대상으로 대출이자와 월 임대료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요건을 갖추고 전세 사기 피해 지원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 국토교통부 장관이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한 임차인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 전용 저리대출을 받은 피해자의 경우 1.2에서 3%의 이자를, LH 보유 주택에 입주한 피해자는 월 16만 원 이내 임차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달 말까지 김해시청 공동주택과를 방문해 지원을 신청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김해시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해 경전철 가야대역과 봉학역이 안전하고 아름다운 도시경관으로 재탄생합니다. 어둡고 낡은 역사 하부에 노후 시설물을 교체하고 야간 조명 설치, 바닥 디자인 등을 추가해서 감성적인 느낌의 공간으로 바꾸기로 한 것인데요. 도시의 숨은 공간을 발굴해 가꾸는 김해시의 노력이 시민들의 확실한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6월 첫 번째 김해시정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